봄향기 나는 조말론 매장에 왔어요. 생화의 향이 그대로 향수에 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떻게 뭐 어디로
눌렀어요. 눌렀어요. 알로에 엠버 코롱. 약간 첫 데이트 나갈 때 남자친구 만나 루피 and 파출리 코롱. 패키지가 이렇게 핑크색인데 이거 뿌리고 나가면은 모르는 사람들도 나에게 한 번은 힐끔할 수 있는 그런 향? 케이드의 시오 갈대 느낌이 약간 밀반 느낌이에요. 근데 낮과 밤이 다른 여자가 되고 싶어. 그럴 때 뿌리면 되게 좋은 향일 것 같아요. 은타민 좋아하는 이런 옐로우인데 이 이름이 뭐예요? 이거는 약간 은은해. 키스를 부르는 향? 20대 초년으로 돌아가고 싶은 여자분. 마지막. 솔잎 향이 조금 강한데 강한 향보다는 그래도 조금 너무 가볍지만은 않은데 너무 깊어가지고 남성미 향은 아니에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레이어링이 다 가능하니까 두 개의 향을 레이어링 해볼 건데요. 은은한 바디 크림 바른 느낌이에요. 뭔가 향수 같다는 느낌보다는 오늘 조말론 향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선택하라면은 두 가지를 선택하고 레이어링을 하겠어요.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지 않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두 개 레이어링 하니까 너무 좋아. 이거랑 이거랑 해. 키스를 부르는 향. 대박이야. 너무 좋아. 어떡해? 이거 먹어도 돼요? 상큼한 걸 좋아하니까. 오랜만에 만나셨는데 권영호 포토그래퍼님이시거든요. 거의 15년 만에 만났어요. 나이 나온다, 나이 나온다. 권영호 포토그래퍼님이니까 제가 자료 나갈 거거든요. 동안 비법 좀 얘기해주세요. 뭐 바르시죠? 바디크림이나 뭐.
전 지금 크로스핏.
아, 진짜요? 이게 뭐죠? 지금 바로 여기 얼굴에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는 생화예요? 3등 해야겠다. 이렇게 얼굴에도 할 수 있고. 우와.
네일이랑 잘 어울리세요.
그죠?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전 나상현이에요.
나상현님.
여기 안에 이제 찰흙 안에 씨앗들이 있어요.
찰흙 안에 씨앗이 들어가 있다고요?
이거를 돌려주시면 돼요, 반으로. 이걸 열시면 돼요.
아, 이거 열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개 나와도 돼요?
네, 하나만.
네. 이거 하나만 일단은. 아, 하나만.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이거요. 그리고 이거 다른 사람 드릴게요.
이거를 따라가지고 먹는 거 아닙니다.
먹는 건가요?
<laughs> 여기 보시면 저희가 흙이랑 화분을 드려요.
우와, 우와.
네, 이렇게 드려.
여기다가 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씨앗을 만드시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씨앗님이네요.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다 씨앗이에요.
씨앗님. 네. 아, 이게 씨앗이구나.
그죠?
그러면 은타민이 한번 구독자분들의 사랑을 받길 원하면서 나의 마음을 담은 씨앗을 가져가시는 분은 올해 인생 개탈 거예요. 원하는 이름을 써주시나 봐요. 은타민이라고. 선생님 성함도 알려주세요.
민미레터로 활동하고 있.
민미레터님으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작가님이에요. 감사합니다. 오늘 가장 큰 선물을 받았어요. 배고파가지고. 이건 뭐죠? 계란 오믈렛. 이건 뭐예요?
요거트 올리고 베르가모 크림 하나 드릴까요?
아, 네네. 그건 뭐예요?
곡물식빵이랑 아보카도 크림치즈 올리고 올리브랑.
향수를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향이 그립고 추억이 그리워서 어느 순간부터 향수를 좋아하게 됐어요. 처음 시작은 이별 후에 마음이 많이 아플